아! 와, 씨! 엄마!
<laughs> 죽었어?
아니요. 아, 여보세요.
아, 예, 예.
예. 공개 뭐 할까요, 우리?
당신이 알아왔어야죠.
예?
당신이 찾아왔어야죠.
무슨 싸가지죠, 이거?
저번에 제가 찾아왔잖아요.
찾겠습니다. 야, 우리 아, 진짜 어렵고 무서운 거 하자. 어? 아니, 나는 아이오니아 같은 거 하고 싶은데, 아이오니?
아이오니가 아니라 아오오니. 자, 따라해볼까요? 아오오니.
아이오니.
아오오니.
아이오니, 그니까
아이가 아니라 아오.
아이.
에이, 씨발년아, 아오라고 아오.
<laughs> 미안.
난 찾아볼게.
아이오이오, 그거, 알리올리오, 그거 하고 싶은데?
<laughs>
<laughs> 아니, 알리올리오, 그게 재밌지 않나?
기다려봐.
알리올리오가? 아, 오케이.
이건 알잖아.
오케이. 오케이, 가자. 그래?
인형 넣는데 어. 아니네?
아, 마우스 왜 자꾸 뜨냐, 이거?
그니까.
아, 마우스 버그 뭐야, 이거?
<laughs> 그냥 여기 안에 있으면 못 들어온다.
<laughs> 진짜 주소 달려라, 주소 달려라.
같이 하면 안 돼 그냥? 죽고 같이 하면 안 돼?
안 돼, 빨리 해.
아 제발, 아 제발, 제발. <laughs>
첫 번째 클래스.
아, 이제 하다 보니까 안 무섭다.
할만해? 야, 빨리 깨고 2교시 가자.
어, 안 무서워 이제.
나 지하 갔다 올게. 1층.
거기 좀 무섭다 형.
아이, 형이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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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일단 아 5개 모아야 돼. 5개. 죽었어?
지하가 깨져. <laughs> 나 살았어.
나가야 되잖아.
아니, 살았어.
아 살았어 살았어.
<laughs> 나는 무서워. 어디?
한 번에 2개 먹을 수 있나?
예!
안 먹어지네.
아!
죽었어?
아니, 죽는 소리 났어.
누구 죽었나 본데.
어. 야, 온다. 야, 클래스 교실. 야, 인형. 야, 인형 먹었어. 인형 먹은 애가 죽었다. Hi.
형 저쪽에 하나 더 있어.
같이 가자.
<laughs> 나 인형 먹었어요. 살아봐.
죽었다! 빨리 와! 이 새끼.
죽었어?
아니. 와, 이 개새끼 너 뭐하냐?
씨발 여기 있는데?
나와, 이 새끼야.
내 앞에 있는데?
먹었어? 인형?
어, 먹었어. 가고 있는데 나 쫓기고 있어.
오케이. 가자. 뒤에 온다. Teabagging.
어, 생존자들, 생존자들.
오케이, 나이스. 나이스! 가자. 챕터 2 가자. 두 번째 클래스.
형, 이거 바닥에 떨어지면은 아오오니 있거든?
어.
조심해.
바닥 떨어지면?
어, 피해야 돼. 무빙 쳐야 돼 이거. 떨어지면 안 돼. 밑에 봐봐 형. 밑에 아오오니 군단 있어.
어, 뭐야? 오, 뭐야? 빨간색 불 뭐야? 빨간색 불 뭐야?
그 쫓아간다고 저거. 제 드릴이.
와, 뭐야?
이거 잘 깨야 돼. 그래서 공간을 잘 써야 돼.
아, 오케이. 야, 저 뭐해? 이 새끼 길 다 부시고 있어, 이 멍청한 년. 아, 극한으로 끝에.
이게 끝에 한번 있다가 가면 내가 한번 숭 하고 갔다가 오네. 이렇게 안 부시고. 나 끝에 서 나한테 왜 안 오냐? <laughs>
아! 오, 살았다.
아, 나 왕따 당해.
아, 이 새끼 뭐해?
다른 인.
아, 이 새끼 나한테 왜 와? 아, 미친 새끼야, 꺼져!
존나 빨라, 존나 빨라, 존나 빨라, 존나 빨라.
극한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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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극한! 나이스. <laughs> 야, 10초, 10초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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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3, 2, 1.
1!
<laughs>
파이널!
<laughs> 잠깐만. 아, 책이야? 잠깐만 형. 내가 기억하는 아오오니 스토리상 이제 새로운 아오오니가 나올 차례거든?
야, 근데 너 귀, 너 나 봐봐.
어?
이 새끼 귀 왜 이래? 귀 쫑긋쫑긋 존나 귀엽네. 아, 가자. 아, 이 새끼 귀 쫑긋 개 귀엽네. 이 방 없다.
야, 아오오니 지금 책방 근처. 예, 새로운 아이 아오오니.
오케이. 새로운 애. 그치, 새로운 애 맞지?
이빨 개 많아.
자일리톨 닮았지?
야, 별로 안 무섭다 이제. 아, 이제 적응했어. <clears throat>
1층은 이제 없다 쳐. 2층에 있다. 죽었어?
필살기 썼어. 필살기. 이 새끼 필살기. 이 새끼 필살기.
아, 뭐 순간이동?
이 새끼 필살기 썼어요. 이 새끼 네.
순간이동?
이 새끼 필살기 썼어요.
<laughs> 넣었네.
나이스, 깼다.
나이스. 아, 깜짝아.
우와, 뭐야?
뭐야?
아, 깜짝이야.
오!
<laughs> 주혁이 개귀엽네.
나 점프하는 거 보임?
달리기 스타트.
달려가! 이야!
야, 주혁아 간발해.
오라 오라.
주혁상 간발해.
점프 점프.
주선 할 수 있어. 점프.
요
아, 쉽네 근데.
요.
오, 뭐야?
오.
오, 존나 빨라.
오.
야, 알투비트 하는 느낌이다. 알투비트.
오.
<laughs> 야, 알투비트 하는 느낌이다.
오.
알투비트. <laughs> 아우!
으짜 으짜. 어, 죽었어.
<laughs> 아우, 아우, 아, 야, 저 죽었어. 야, 저 새끼 죽었어. 아우, 찌야.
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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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! 아! 야, 이 새끼야. 뭐해? 야, 1트 더? 마지막? 야, 한 번만 더 해보자. 야, come on, come on, come on.
계속 다 길이 계속 더 빨리 부서지니까.
<laughs> 꺼져, 이 새끼야. 뒤져, 그냥. 새끼들아. 뒤져, 이 새끼들아. 꺼져. 아, 문 열지 마, 새끼야. 이 미친 아니야, 저거. 뭐야?
죽었어?
아니, 야, 저 미친 새끼야. 나 문 열어가지고 나 어디 이상한 데로 갔어. 야, 나 학교 밖으로 <laughs> 나가졌어. 야, 저 칠가이 강태 개 저거. 야, 빨리 깨줘. 나 무서워. 나 오케이.
넣었다 넣었다 다섯 개 넣었다.
나이스, 나이스. 나 들어왔어, 나 들어왔어.
나이스. 으아. 또 나야.
우야. 우와!
어,
우와! 아! 와!
Mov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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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빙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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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빙해.
와!
<laughs> 살았어?
살았어, 살았어.
<laughs>
너무 힘들어, 주혁아. 주혁아 너무 힘들어.
아! 와, 씨! 엄마!
<laughs> 죽었어?
아니야.
요!
아, 죽었다.
누구야?
죽었어. 아.
나 계속 어그로다.
오케이. 캐비넷 먹었어? 아, 또 먹었어. <clears throat> 삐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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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약.
아, 죽었다, 씨발. 아, 죽었어. 아.
죽었어?
아니, 나 계단 내려가는데 계단에 있었어, 이 새끼.
Nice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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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그거 캐비넷 뚫을 것 같은데?
왜?
얘가 쳐다보고 있을 때 캐비넷 들어가면 캐비넷 부시더라고.
아, 진짜?
어, 조심해.
오케이.
캐비넷 무적 아니야.
아, 이 새끼 왜 이래, 꺼져! 아, 이 새끼, 아, 미친 트롤 새끼 저 새끼 저거. 아, 병! 야! 야, 저 트롤 새끼 저 새끼 저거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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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왔다.
나이스.
나이스. 야, 형이 깰게 이거.
어.
와씨. 가자 가자 가자. 랄라릴라 랄라릴라 따띠떠 따띠떠 따따. 내가 R2B2 개 잘했거든. 보여줄게. R2B2 하던 시절. 오케이?
한 4번, 5번 부딪히면 죽는 것 같던데.
너 많이 부딪혔어?
나 4번? 5번 부딪힌 것 같은데. 갑자기 빨라질 때가 좀 빡세. 어.
아, 씨발. 아, 씨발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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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 씨발. 아, 씨발.
형 곧 죽겠다, 이제.
<laughs> 아니, 타이밍 놓치니까. 아, 깝네 이거. 아슬아슬하게. 아슬아슬하게. 지금. 지금. 아!
야. R2B2 뭐 고수라며. 나보다 못해. <laughs> 어, 이 사람 잘한다.
아니, 이게, 아, 이게 타이밍이 좀 같아.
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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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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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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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
깼다, 깼다, 깼다!
끝이야?
끝이네 이러고.
아씨, 뭐야!
아, 내가 형한테 깜짝 깜짝 놀래켜 줄 게 하나 있어. 나 따라 들어와 봐. 형 봐봐.
너 어딨냐?
여기 내 캐릭터 봐봐.
<laughs> 네 머리통 왜 그래? <laughs> 네 머리통 왜 그래? <laughs> 아이 새끼 머리통 왜 이래?
어때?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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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게임이 아!